네, 안녕하십니까. 이수페타시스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수페타시스를 확인하기 전에 시황을 잠깐 보면요. 제가 코스피 어, 방향성이 좋아지는 여러가지 조건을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전날에 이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면 그 다음날에 방향성을 예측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날 당일날 비차익 순매수가 플러스가 낮으면 코스피는 좋아질 것이고, 그리고 자, 미니 에스앤피 오백, 어, 미니 나스닥을 보시면 등락률이 상승을 하면 그러면, 어, 코스피는 좋아질 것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환율. 자, 환율이 하락을 하면 그러면 자, 코스피의 방향성은 좋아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웬만한 조건이, 어, 다 갖춰지고 있습니다. 뭐 그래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코스피는, 어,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수페타시스 잠깐 보겠습니다. 코스피는 상승을 하고 있죠. 자, 이수페타시스가 제가 큰 눌림 없이 간다라고 얘가 말씀을 드렸고, 이렇게 장이 안 좋은 가운데도, 어, 어찌 보면 운이 좋게 저희가 이제 십일 이평이, 어, 십일 이평이, 어, 상승을 계속 하고 있는 가운데 십일 이평의 지지를 받고 이탈을 하지 않고 다시 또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어, 솔직히 이수페타시스를 그 종목 분석하시는 분들 중에, 어, 시황을 말하는 분은 별로 없었죠. 어, 제가 제 자랑을 하는 건 아닙니다. 어, 그렇지만 뭐 자랑이라고 생각하면 뭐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겠지만, 어, 미움을 살 수도 있겠지만요. 네. 그 주식이라는 것이, 주식이라는 것이 이제 한 종목만 보고 판단할 수 있는 부분도 아니고, 이런 시황도, 어, 예측할 수 있는 어떤 능력을 갖춰야만 합니다. 음, 그래서 제가 새벽 세 시에, 새벽 세 시에 금일은 초반은 좀 하락을 하나, 초반은 하락을 하나, 이제 상승 추세로, 어, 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일단은 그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진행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황이 안 좋아져서 이렇게 주가가 하락을 하기, 했기 때문에 이수페타시스는 굳이, 어, 얘기를 할 것이 아니었죠. 그래서 제가 계속, 어, 시황만 얘기한 것입니다. 시황만. 네.
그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모든 전문가가 어, 도대체 이 주식이 그러면 이번 주에는 어떻게 될 것이냐, 어, 시황이 어떻게 될 것이냐 라는 설명은 거의 없이 그냥 그 원인만 분석하고 있었다. 저는 그런데 그게 아니고, 자, 주가가요, 예를 들어서 어, 상승을 하면 잘 안 떨어지죠. 어, 상승 추세에 있어서는 잘 떨어지지 않고 웬만하면 눌림목이라는 게 생겨서 다시 반등을 하죠. 저는 코스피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뭐 민주당이 어떻고 뭐 좌파가 어떻고 우파가 어떻고 그런 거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고요. 좋아하지 않고 뭐, 뭐 어떤 어떤 인간은 저한테 좌파식 분석이다 라고 말을 했는데, 저는 그 좌파식 분석이 아니고요. 그냥 차트를 보고 그리고 그 제 경험을 바탕으로 제가 말씀을 드린 것 뿐이고, 저는 어 참고로 좌파는 아닙니다. 간혹 이제 댓글에 이상한 글이 올라올 때가 있는데 이제는 어 삭제 안 합니다. 왜냐면 어 세상에 그런 인간들도 다 있구나 라고 판단을 해서 그냥 놔두겠습니다. 자, 이수페타시스가 일단 십일 이평 지지를 받고 전날에 음, 캔들 위로 가격이 이제 올라갔죠. 이게 바로 이제 그 상승 장악형 캔들이다. 상승 장악형 캔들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음, 저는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특별한 눌림 없이 가는 게 맞다. 왜냐면 과거에 어떤 그런 안 좋은 상황을 다 이겨내고 이제는 어, 신고가로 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눌림을 줄 매물대가 없고 눌림을 줄 매도 세력이 별로 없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안정되게 가는 것입니다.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 좀 전문가라는 분들, 특히 유튜버의 종목을 분석하시는 분들은 어 좀 더 포괄적으로 좀 뭔가를 분석을 해서 정말로 유튜버, <laughs> 유튜브를 보고 듣는 분들이 어느 정도는 정말로 도움이 되고 어 좀 또 희망도 주고, 아니면 때로는 음 아닌 건 아니라고 얘기를 하고 좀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딱 제가 오 분만 어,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분 어, 짧은 시간 예, 영상 그 일지라도 어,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다시 한번요. 이 영상 신규로 들으시는 분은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키움에서 공이공공 화면을 어, 보시면서 자, 전날의 상승과 하락 이 대 팔, 팔 대 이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당일 비차익 순매수가 들어오는지, 그리고 미니 에스앤피, 미니 나스닥이 상승을 하는지, 그리고 전날에 환율이, 어, 환율은 지금 계속 하락하고 있죠. 환율이 낮아지는지, 환율이 내려가는지, 그리고 뭐 삼성전자, 특히 삼성전자를 보셔야 되죠. 자, 삼성전자가 상승을 하고 하락을 하는지 요거 정도만 체크를 하시면요, 그날의 시황을 어느 정도는 예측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부디 제가 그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에 어, 반말식으로 댓글을 다시는 분들이요, 어, 제발 그러지 말아달라 요청을 드립니다. 제가 댓글을 오픈한 이유는 소통을 하기 위해서 오픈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제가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그래도 제가 어, 중학교 이 학년 정도 되는 수준의 그 주식을 주식의 어떤 그런 기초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영상을 올리면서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고자 어, 영상을 올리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